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오랜만에 대통령 선거에서 제대로 된 쟁점이 하나 부각되었습니다. 이것은 핵미사일 선제 타격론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 이슈를 선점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어, 북한이 만약 미사일에 핵무기를 탑재해서 쏜다는 조짐이 확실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킬 체인을 작동해 가지고 선제 타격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지 않으면은 그 미사일이 일 분 만에 서울 상공에 도착한다. 요격 방법도 없다. 선제 타격뿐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뭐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대응 방향을, 대응 방법을 그대로 복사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이게 새로운 게 없습니다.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발칵하고 나온 겁니다. 민주당이 그리고 이재명 후보까지 끼어가지고 이제 윤석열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을 공격을 해야지. 최근 두 차례 걸쳐서 미사일 도발을 한 김정은에게 경고를 할 생각을 하지 않고 김정은을 공격하는 윤석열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논리 모순이 생겨버렸어요. 전쟁광, 호전적 지도자, 망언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대한민국 국군 그리고 군 통수권자 문재인 대통령이 바로 전쟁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북한 핵미사일에 대한 대응 방식이 바로 킬 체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당 대통령을 지금 호전광으로 조롱하고 있는 이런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이 문제에 대해서 힘을 모으고 있, 있습니다. 더구나 그동안에 좀 멀리 있었던 홍준표 의원이 앞장서면서 선제 타격밖에 없다라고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야당이 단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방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의원들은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선제 타격 발언 관련 이런 어, 의견을 냈습니다. 윤 후보가 언급한 선제 타격은 문재인 정부 국방백서의 전략적 타격 체제라는 이름으로 포함된 내용이다. 민주당이 전쟁광 망언이라고 비난했는데 그렇다면 민주당은 문 대통령도 전쟁광이라고 생각하는 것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국방위 소집도 요구했습니다.
선제 타격 공방은 이제 이재명 후보까지 끌어들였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어제 여의도 민주당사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윤 후보는 선제 타격을 운운하며 전쟁 위기를 조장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킬체인은 대량 살상 무기나 핵 공격이 명백하고 임박했을 때 표적을 타격하는 군사 전략으로 이를 모르고 선제 타격을 꺼내든다면 무지한 것이라고 공세를 폈는데, 이건 완전히 윤석열 후보가 한 말을 곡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윤석열 후보가 바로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미사일에 핵무기를 탑재하는 조짐이 확인되면, 이렇게 전제를 달았어요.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미사일을 무조건 때리자는 것이 아니라 남한을 향해서 발사하는 것이 확인되면은 우리가 선제 공격해야 된다고 했, 이야기했는데, 이 이재명 씨는 가만히 있는 북한군을 공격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 우기고 있습니다. 김용민 민주당 최고위원은 윤 후보를 겨냥해 가지고 전쟁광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망언인가 라고 했고요. 이러니까 원희룡 국민의힘 선대본부장이, 선대본부장, 정책본부장이죠. 나와가지고 이 후보 저격에 앞장섰습니다. 페이스북에 이재명 후보가 요격한 것을 할 것은 윤석열 후보와 대한민국 국방정책이 아니라 핵무장으로 치닫는 평화의 파괴자들이어야 한다. 윤 후보와 문재인 정부의 국방정책은 한 목소리로 평화의 파괴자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지만 이 후보가 발사한 비난의 화살만이 길을 잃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윤 후보와 문재인 정부의 국방정책은 이 점에서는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그것도 모르고 국방백서에 실려 있는 내용도 모르고 엉뚱한 데 화살을 쏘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도 나섰습니다. 어제 핵미사일을 우리 쪽으로 발사가 임박할 때 선제 타격으로 돌파하는 방법밖에 없다. 온라인 소통 플랫폼인 청년의 꿈에서 나온 북한 선제 타격에 대해 어찌 생각하시나요? 라는 한 청년의 물음에 답한 겁니다. 홍 의원은 감시위성이나 정찰 비행으로 그 정황이 확실할 때는 사전에 파악된 북의 핵, 핵시설 칠십여 곳을 사전에 무력화하기 위해서 행하는 최후의 결정이다. 선제 타격 순간이 오면 전쟁은 불가피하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핵 공격으로 괴멸된다. 그러니까 선제 타격할 것이냐, 대한민국이 없어질 것이냐, 수도권, 특히 수도, 수도권 이천오백만 명이 죽거나 다칠 것이냐의 선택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을 해야 됩니까? 선제 타격해가지고 적의 도발 의지뿐만 아니라 핵시설을 싸그리 없애버려야지. 그런 수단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무서워가지고, 대한민국 안의 종북 세력이 무서워가지고 선제 타격을 하지 않고 있는 사이에 선제 공격을 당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지도상에서 지워진다. 이렇게 하자는 겁니다. 이명, 이재명 측의 지금 주장은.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나왔습니다. 오늘 당 선거대책본부와 원내지도부 간 연석회의에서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의 탄도미사일에 대해 미상발사체라고 운운하더니 성능과 기술이 과장됐다며 평가절하를 하기까지 했다. 비상태세를 갖추어도 모자랄 판에 도발이라고도 못 부르더니 도리어 북한 편을, 북한 편을 들고 있다. 문 대통령의 발언을 두고는 이것이 군 통수권자로서 할 말인가라고 반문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십일 일 대선을 앞둔 시기에 북한이 연속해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한 것에 대해 우려가 된다며 앞으로 더는 남북관계가 긴장, 긴장되지 않고 국민이 불안해지지 않도록 각 부처에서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라고 말했는데, 이건 뭐냐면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북한이 도발을 하면은 한국 여론이 보수화돼 가지고 이재명 후보에게 불리하게 돌아간다. 제발 좀 쏘지 마라 하는 부탁 아니겠습니까? 그럼 선거 후에는 쏴도 괜찮습니까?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종전선언을 발표하기에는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북한의 행동에 속이 타서 종전선언을 발표했다가는 역작용이 나가지고 이재명 후보 낙선에 기여하게 될 것이다. 그런 안타까움을 담아서 선거 전에 제발 조용하게, 조용해달라고 하고 부탁하고 있는 꼴입니다. 그러나 잘 됐습니다. 핵미사일 선제타격론, 핵미사일 선제타격론을 먼저 불붙인 윤석열 후보가 잘한 겁니다. 이게 바로 보수 후보가 해야 할 선거운동 방식입니다. 감사합니다.